크림아, 고기 먹으란 게 어디 나가. 둘이랑 도망가네. 응, 괜찮아 괜찮아. 누구누구냐? 우리 둘이 나가보냐. 띠롱도 도망가려고 웅덩이 돌렸는 거 봐봐. 거울공주 먹고 있고 통통이 코난. 아무것도 안 보이네. 불 안 켜면은 누가 오냐? 순돌이냐? 똘망이냐? 순돌인가? 참말로 늙으면은 눈 먼저 제일 안 보이니 큰일이구만. 어서와 어서와. 우리 순돌이. 우리야, 누구 말랑 싹 나가본다. 한 입 먹고는. 아휴 세상에. 눈이 안 보여서 그런지. 언제 거기서 물 먹고 있었어 거울공주. 나가본 줄 알았더니. 통통이하고 코나만 먹구나. 순돌이 너도 어서 어서 와서 먹어. 좋아하는 돼지고기 삶았다. 진주 뼈 삶으면서. 근데 진주는 출근길에는 못 주고 이따 오후에 나가면서 줘야 되겠다. 아침에 갖다 줄라 했더니 내가 바빠서 안 돼 아침이면. 그리고 어쩔 때는 할매가 문을 안 열어놔 대문을. 크림이는 먹도 않고 나가버렸네 이놈 새끼. 보일러실에 가길래 내가 나오라겠다니. 순돌아 어디 갔다 왔어? 어, 고기 먹어. 거기 밟으면 안 될 텐데.